안녕하세요. boodongsan chodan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창원시 진해구 자은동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야심차게 런칭하게 된 중대형 아파트 진해 트리븐 분양 소식이 되겠습니다. 최근 10년간 이 지역에 신규 아파트 분양 소식이 없다가 창원 메가시티 자이앤 위브를 시작으로 단 한 달 보름 만에 조기 마감이 될 정도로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 위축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바로 이곳 진해 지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마도 지역 내 여러 개발 호재거리들과 함께 이를 뒷받침하게 될 관련 산업 신규 근로자 유입 규모가 역대급이라는 점도 지역 분양시장의 활황을 주도하는 가장 큰 원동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견본주택과 공사 현장을 오가면서 준비한 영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트리븐 아파트에 관한 자세한 분양 소식을 전해주실 분양팀 전혜리 팀장님을 만나 여러 궁금증을 풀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트리븐이라는 브랜드가 사실 저는 생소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놀란 게 시가총액이 우리나라 9위더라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건설사가 아니란 말이거든요.
네네.
일반 건설사 같으면 도급 순위를 따지는데,
네, 도급 순위는 저희가 이제 14위.
네, 그죠.
네네.
근데 시가총액이 9위란 말은 거의 삼성, LG, SK에 버금가는 회사라는 말 아닙니까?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그만큼 큰 회사니까 분양받는 분들은 걱정 안 하시고, 예, 분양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안전하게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지난 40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원자력 주기기를 공급을 했고 세계 최고 수준의 설계 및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런 기술들이 전부 아파트에 다 녹여져 있다.
그게 다, 그쵸, 반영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정확한 명칭은 두산 에너빌리티, 그죠?
트리븐. 네, 네, 맞습니다.
트리븐.
네.
아, 그러네. 그죠? 그러면, 우리 아파트의 주변 입지하고 개발 호재 같은 게 있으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은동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자은동에서도 지금 기존에 저희는 학군이 지금 상당히 좋아요. 안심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바로 옆에 있네요. 그죠?
네, 풍호초등학교가 300m 전방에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500m 전방에 동진중과 동진여중이 위치해 있으면서, 그 다음에 29년 이후에 진해 중부고가 지금 이제 추진 중으로 해서 예정이 되어 있어요.
초등학교가. 네. 네. 그러면 뭐 도보로 5분에서 뭐 길어봐야 뭐 7, 8분 정도 되겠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의료원도 가까이 있는 것 같고, 그죠?
네, 의료원하고 풍호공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청도 이제 가까이 이제 위치해 있고.
또 학원가도 가까이 있어서 애들 교육하기 참 좋겠다, 그죠?
네, 그렇죠. 학원가도 바로 300m 전방에 학원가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곳이 직주 근접 아파트라는 게 상징적인 건데, 국가산업공단하고도 가깝고, 그 다음에 진해산업공단하고도 가깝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여러모로 직장인들이 주거지로 선택하시기가 아주 이상적인 입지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창원을 이제 출퇴근하시기에는 뭐 18분에서 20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그것도 이제 거리가 가까워서 좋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산까지도 거리가 뭐 한 15분 거리, 녹산 산업단지라든지 그쪽으로도 이제 출퇴근이 10분 안에 이제 가능하시고요.
네, 네.
창원에서는 이 분양가에 지금 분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창원 분들이 이제 신규 아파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지금 저희 아파트를 많이들 지금 계획을 하고 계세요.
네. 그렇겠죠, 당연히.
네네.
가격적인 면에서 월등히 유리하니까, 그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또 어떤 게 또 장점이 있을까요?
네, 그리고 저희 아파트가 지능형 건축물 3등급을 인증을 받았어요.
네. 아, 그래. 저도 이게 참 궁금했던 게, 우리가 자동차로 치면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그런 느낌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네.
아, 이것도 대단한 것 같고.
네, 3등급 인증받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쾌적하고 안전하고 이제 친환경적으로 이제 거주 공간을 제공하는 이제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도 과충전 방지를 위한 완속 충전기 같은 게 위치하고 있고, 여러 가지 첨단 기능들이 조합된 아파트인 것 같아요.
네.
그죠?
네네. 코콤을 이제 전용을 해서 이제 월패드에서 기능 제어 및 조회가 이제 다 가능하시고요.
네. 그래요.
네, 스마트폰으로 해가지고 앱으로 언제든지 네, 사용이 가능하세요.
아, 좀 편리한 시대가 됐는데, 오히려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또 기능 때문에 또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그래도 뭐 자녀분들이라든지, 예, 가족분들이 계시니까.
네. 잘 가르쳐 줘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죠? 네. 그러면 모형도 보면서 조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우리 1층에 시설이 어떤 시설들이, 편의시설들이 있을까요?
네, 지금 두산 트리븐은 타 지금 지역에도 분양을 하고 있는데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진해가 이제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수경시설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수경시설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석가산이 이렇게 암석으로 이렇게 같이, 예, 이렇게 저희가, 예, 꾸며 놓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실개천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실개천은 뭐냐면 지금 여기 기존에 하천이 있는데 이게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라고 보시면 돼요.
실개천. 아, 그래요.
근데 저희 회사에서 여기에다가 이제 시에다가 기부 체납을 해서 여기도 다 정비를 해가지고, 예, 그렇게 이제 다리도 이렇게 놓을 거고, 일단은 주민들이 이제 이동하시기 편하게끔, 그리고 이제 친환경적으로, 예, 예쁘게 이제 실개천을 또 꾸며 놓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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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어릴 때 낭만이 개천에 가서 가재 잡고 했던 건데 그런 것들 재현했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걸 우리가 빠뜨렸네요.
전체 세대수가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는 434세대고요. 지하 3층에서 지상 27층까지, 그리고 타입은 84A 타입, 84B 타입, 그리고 107A 타입, 107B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예. 6개 동이죠, 그죠? 총 6개 동이고, 방향은 어떻게 위치하고 있습니까?
네, 6개 동입니다. 방향은 저희가 보시면은 이제 남서향을 보고 있는 게 있고요. 이쪽으로 보는 거는 네네 남서향 방향이고요.
아, 이쪽이 남서향입니까? 네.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 이렇게 보는 거는 남동향 방향을 보고 있고, 그리고 일부 세대는 정남향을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남동향. 예. 아, 그렇죠.
네.
저기 저 104동 쪽하고 103동 쪽이 정남향이 각각 하나씩 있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저기 고층에서는 바다 조망도 되는 세대가 있을까요?
네, 고층에서 ocean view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107 타입에 저희가 B타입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이제 ocean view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요쪽 방향으로.
남서향 방향으로. 네. 그리고 84A 타입도 이쪽으로 보셨을 때, 예, ocean view가 나오고.
오션 뷰. 그렇겠네요. 그러면 요쪽 단지가 조금 더 인기가 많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면 여기 옆에 풍호동 한림 리치빌이 한 20년 정도 됐어요.
네. 네. 아,
그런데 여기가 15층 건물이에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 102동하고 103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84A 타입이 지금 저희가 고층으로 또 올라가면 ocean view가 조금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러네요.
네.
아, 아파트 저 주차 공간이 조금 걱정이 되는데 세대당 주차 대수가 어떻게 됩니까?
네, 주차 대수는 지금 저희가 여기 인근에 지금 풍호동, 자은동하고 진해 쪽에 아파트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주차 대수가 저희는 1.5대 1이에요.
네. 꽤 괜찮다, 그죠?
그러면은 네네, 인근의 아파트에서 저희가 주차 대수는 가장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네요.
네, 84A 타입부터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84 타입, A 타입 같은 경우는 판상형이죠, 그죠?
네, 판상형입니다.
네.
네, 여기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현관 창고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요.
네, 팬트리네요, 그죠?
네네, 시스템 선반까지 기본으로 다 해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 신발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기는 이제 레일 라인 선반으로 해가지고요.
신발장이네요. 네. 특이한 게 있네요, 그죠?
이제 젖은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한번 보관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공동 욕실이네요.
네, 여기 욕실 보시면은 이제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반신욕 하실 수 있게끔 욕조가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공간 보시면 됩니다.
네. 아, 타일이 이제 텍스처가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네네, 컬러도 예쁘고요.
네. 네.
이 안쪽에 이제 수납들, 예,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바닥 난방도 되죠?
네네, 바닥 난방 다 가능하시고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천정에는 복합 환풍기, 요건 옵션이다, 그죠?
네, 그거는 네네 선택 가능하세요.
네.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이 되겠네요.
네, 작은 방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옵션으로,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저희가 설치를 다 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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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래쪽 수납 다 가능하시고요.
네. 일반적인 붙박이장보다 좀 규모가 큰 것 같아요.
네네, 사이즈도 크고, 예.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신 거울을 이제 설치를 해드려가지고 외출하실 때 사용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도 있네요. 그러네요.
아, 너무 예쁘다.
네, 방이 또 사이즈도 크게 나왔고요.
네. 두 번째 방.
네, 작은 방, 네네, 보시면 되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이 이제 여유 있게 넉넉하게 이제 나와가지고 침대나 뭐 책상, 그 다음에 화장대, 붙박이 이런 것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일반적으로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조금 크고 하나는 좀 작을 건데 거의 동일한 크기다, 그죠? 네.
네네, 여기는 그렇습니다.
다음
그리고 좌측에 이제 보시면 저희가 주방 팬트리를 이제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주방 팬트리겠다, 그죠? 네.
여기 보시면 방금 현관 창고를 보고 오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현관 창고와 팬트리를 이렇게 하나로 해가지고 대형 현관 창고로도 쓰실 수가 있으세요.
본인 선택해서 분리하는 경우에는 요걸 선택하시면 되고, 통합 창고를 원하시면 요걸 선택하시면 되겠다, 그죠?
네, 맞습니다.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네. 기본으로, 그죠? 아, 여기 공간이 꽤 넓다.
네, 그래서 네, 주방 팬트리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시스템 선반이 많이 들어가서 예, 수납하시기가 상당히 좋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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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리고 주방 가까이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으면 주부님들 좋아하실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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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기본 사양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이쪽은 알파룸이 되겠네요.
네. 네, 알파룸 같은 경우는 뭐 서재방으로 이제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아이들 공부방으로 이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네. 일반적인 알파룸인데 여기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이 가능하다.
선택사항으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아, 여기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실 보시면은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거실 공간이 좀 넓게 나왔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좌측에 보시면 이제 전면에 여기 아트 월이 보통 타 아파트보다는 저희가 여기 아트 월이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이 컬러로 들어갈 건데 기본이 사이즈가 600에 1200으로 예, 여유 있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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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세린 타일을 기본으로 제공해 주네요.
네네, 네네, 네네.
이거는 상당히 괜찮다, 그죠?
네네. 아트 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안방하고 똑같은 강마루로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강마루인데 요거는 지금 강마루가 아니잖아요. 타일 아닙니까?
네네. 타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전체적으로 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방, 거실, 복도까지 해서 선택, 유상 옵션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래요.
그리고 주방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저희가 여기 식탁이 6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여유 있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네, 손님이 오셔도 같이 앉아서 예, 식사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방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동선이 편리하고요.
네네. 네. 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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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창이 있다 보니까 거실하고 이렇게 맞통풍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주방의 상판 아래로 ambient 조명이 들어가니까 은은하게, 분위기를 또 연출하네요.
네, 요거는 이제 네, 추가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네, 추가로 이제 옵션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옵션 선택 사항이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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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전기 오븐이 기본 제공된다고 얘기를 들었고,
네네, 전기 오븐 기본으로 들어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타 아파트들은 이거 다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걸, 네네, 사각 싱크볼이 저희는 이제 기본 사양으로 해서 예, 들어갑니다.
사각 싱크대, 싱크볼, 네. 기본이다. 아, 그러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사항으로 들어가고, 여기하고 똑같이 상부가
네. 아, 기본 구조는 원래는 요거와 동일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는데 옵션 선택하시면, 네, 요렇게 된다는 말씀이시다.
네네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요렇게 요 사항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부에 네, 등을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그죠? 기본 선택하실 때, 예, 예, 특화, 예, 조명이 들어간다는 말씀이시다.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이런 데도 이렇게 이제 뭐 수납들, 네, 다 가능하시고요.
예, 요즘 워낙 수납 공간은 어느 아파트나 잘 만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저희 아파트의 또 장점이 뭐냐면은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용도실에 저희가 이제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놓으시고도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요게 선택사항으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네. 네. 아, 다용도실 전용 가구 배치가 되어 있다는 말씀이시다.
그래서 네네.
그죠?
타 아파트에는 이런 게 이제 없는데.
수납 공간도 꽤 많고, 이런 게 좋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요거 대신에, 그죠?
네네.
원하시는 분들은 보조 주방으로 세팅하셔도 상관없다는 말씀이시다.
네, 맞습니다. 만약에 이제 아, 이런 거 싫다 하시면은 기본적인 또 선반은 또 들어가 주니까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조명 하나하나 콘센트 스위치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네, 예쁘죠? 고급스럽고요.
네.
네. 이제 안방 보시게 되면은 지금 안방이 되게 이제 넉넉하게 나왔죠.
네.
예, 사이즈가 크게 나와가지고 여기도 이제 공간 활용하시기가 상당히 좋으세요.
네. 네. 아, 꽤 넓네요.
예, 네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발코니 쪽에 예, 저희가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여기 공간은 또 티테이블 놓고 또 차 한잔 마시면서 그런 공간들로 또 활용하셔도 됩니다.
안방 앞에 발코니. 네. 예, 이 공간이 꽤 넓네요. 그죠? 예, 그래서 테이블 하나 갖다 놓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폭이 넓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열 교환기가 있고, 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전열 교환기 헤파 필터로 해가지고 저희가 미세먼지를 다 이제 제거를 해주거든요.
네.
실내 공기들.
네, 환기를 위해서 또 루버도 설치가 되어 있고, 비상 대피구가 있네요.
예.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잘 됐다는 말을 들었는데 한번 구경하고 싶네요.
이제 네, 보시면은 저희 드레스룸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드레스룸이 지금 저희가 또 창이 또 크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햇살도 들어오고 환기도 또 잘 되고, 그러면은 네네, 공간도 여유 가운데 공간도 있고 폭이 넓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따로 제습기 필요 없이 예, 옷 이렇게 수납하시기가 상당히 좋으세요.
폭도 넓다, 그죠? 네. 그리고 시스템 선반에 이렇게 ambient 조명이 또 들어가니까 또 분위기가, 예, 아주 좋네요.
네, 그거는 이제 선택사항으로 해서 추가로 이제 예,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아파트는 조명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네요.
여기 화장대가, 네, 저희가 이게 대형 화장대를 지금 넣어드렸잖아요.
그러네요.
일반 아파트들은 요즘에 이거 다 유상 옵션 사항으로 추가로 비용을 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기본으로 다 넣어드렸고, 이렇게 보면 저도 선택 다 가능하시거든요. 조명 보시면은 네, 네네.
조명도 예쁘네요.
그리고 다 LED로 조명 거울도 네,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수납들 네, 하부까지 다 수납이 가능하세요.
밑에도 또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좌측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부부 욕실이 호텔식 컨셉으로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가지고 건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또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수납들은 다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타일도 되게 예쁘죠.
그러네요. 예.
네.
벽면 타일이 텍스처가 있어가지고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네, 고급스럽고, 네.
예. 그리고 이 부분은 굉장히 좀 특이하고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구조다, 그죠?
네. 네네. 그리고 요거 선택은 가능하세요?
그래서 매력이 있네요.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또 공간이 있고, 그죠?
네.
네.
여기 현관 창고가 진짜 크게 나왔어요, 저희가.
와, 여긴 정말 크다.
네.
진짜 굉장하네.
웬만한 용품들은 다 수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거의 그냥 알파룸 규모인데요.
네, 방 하나 사이즈죠?
오. 이야, 엄청나다. 야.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따로 이제 또 신발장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하단에 조명 들어오고 레일라인 선반이 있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레일라인 선반 들어가고요.
아, 요거 참 독특하다, 그죠?
네, 네.
네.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그지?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어떤 선택이요?
그러니까 본인 취향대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우측에 보시면 여기 지금 기본으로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기존 욕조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욕조 선택 시에 이제 요런 느낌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만약에 유상으로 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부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 네네.
아, 샤워 부스 선택 시. 원래 기본은 여기 욕조가 들어간다, 그죠? 아, 그러네.
네.
요건 지금 이제 옵션 사양이다, 그죠?
네, 고객님들마다 다 취향이 다르시기 때문에 선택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러네. 오히려 기본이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쓸 것 같은데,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똑같이 붙박이장은 기본적으로 이제 다 들어가고요.
그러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수납 다 가능하시고, 네, 거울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고요.
네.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아요. 네. 네.
방이 확실히 평형대가 저희가 네, 있다 보니까 좀 크게 나왔죠.
차이가 나요, 그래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뭐 작은 방끼리 하나로 합치고 이런 건 없습니까?
네, 요거는 이제 없고요.
없고요. 아, 이 작은 방도 꽤 크다, 그죠?
네, 방의 사이즈가 커가지고 뭐 화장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뭐 장도 놓으실 수 있고 침대까지 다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거실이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아, 그러네요.
보시면은 방금 말씀하신 그 가변이 여기는 여기가 이제 가변이 돼요.
네.
네. 그래서 방을 이제 여기 보시면은 4개로 이제 사용을 하실 것 같으면 이제 여기다가 벽으로 해서 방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가 지금 5 베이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5베이라서 일단은 일조권도 좋고 조망권 좋고, 예, 좀 혁신 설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저희 집이 42평이거든요.
네네.
저희 집하고 동일한 평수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네. 50평형대 느낌이 나죠?
예, 예.
저희가 42.93이라서 거의 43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리 그래도 <laughs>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네. 저는 이렇게 유리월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비용이 얼마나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이게 굉장히 이쁘고 집 자체의 어떤 차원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거든요.
네. 예쁘고. 네네. 네. 네네. 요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네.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거실을 아예 길게 넓게 사용하셔도 되고, 네네.
요거 제외하고, 그죠?
방을 하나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네.
이 거실만 해도 굉장히 큰데 이것까지 거실로 만들어 버리면 엄청나겠다, 그죠?
네네. 손님들 오셨을 때도 좋고, 저쪽은 또 다르게 이제 또 꾸며 놓으셔도 되고요.
네, 그러네요.
지금 이제 주방 쪽 보시면 주방에서 거실이 이제 시원스럽게 이제 저희가 구조가, 예.
네. 네. 이게 42평이라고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요.
네, 다른 분들도 오시면은 50평형대 느낌 난다고 여기는 진짜 살고 싶은 집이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렇죠.
저희가 아까 이제 현관 창고가 엄청 컸잖아요.
네. 네.
근데 팬트리도 커요.
와, 여기도.
네.
이야.
주방 팬트리도 보시면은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창이 또 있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창이 있어서 여기도 이제 또 뭐 환기시키시기도 좋고.
물론 제가 앞에 본 34평형도 상당히 괜찮은데, 와, 이 42평형은 정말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또 저희가 42평, 42.93인데 이 107 타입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많지 않아가지고 전체 107이 저희가 AB가 85세대라서 이거는 진짜 희소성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 청약에서 당첨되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 정말 좋다.
네네. 가치가 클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면적이 기존의 42평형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네, 맞아요.
엄청나다.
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도 예, 넓게 나와가지고 여기도 이제 이용하시기 좋고, 네, 요것도 이제 선택사항으로 더 크게 하실 수도 있고, 이 정도 해도 이제 기본으로 잘 쓰실 수 있고.
그다음 이쪽은 다용도실이다, 그죠?
네, 여기 되게 넓죠.
이 공간도 꽤 넓네요, 그죠?
네. 지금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여기 보조 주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데서 다림질 같은 것도 하셔도 되고.
바로 빨래 꺼내가지고, 그죠? 바로,
네네. 예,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건조된 거 그냥 바로 다림질 하면 되고.
네.
이런 아이디어도 좋다, 그죠?
네, 저는 이거는 꼭 선택하고 싶어요.
주부님들은 선택하시려 하시겠다, 그죠?
네, 맞아요. 네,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헤파 필터, 미세먼지 제거, 공기, 네네.
예, 루버까지. 예. 와, 이 공간도 꽤 넓고. 그리고 안방이네요. 안방.
안방도 사이즈가 이제 넉넉하고 지금 보시면은, 예, 지금 이제 이쪽에 이제 창이 이면창이에요.
네, 굉장히 넓다. 그러네.
네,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저희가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되고, 네, 그리고 여기 발코니 쪽에 보시면은 이 공간도, 예, 활용하시기 좋고,
이면창이다. 채광도 좋을 거고, 그죠? 환기도 좋을 거고. 이 공간도, 예, 마치 안방의 일부처럼 느껴진다, 그죠? 네,
네네, 티테이블 놓으시고 차 한잔 하시고, 예, 바깥에 외부에, 예, 조망 보시면서 그렇게 생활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러네.
그리고 지금 여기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제 화장대를 저희가 기본으로 다 설치를 해드리고요.
네.
즉 드레스룸이 이제 다른 데보다 많이 저희가 공간이 넓게 나왔어요.
마치 드레스룸 두 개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이쪽은 이제 뭐 남편분 의상, 네, 그런 거 이제 진열해 놓으시고, 그리고 여기 창이 있으니까 옷이 습해지거나 그런 게 없고요.
그러네.
그 다음에 좌측에도 창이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부부가 따로따로 옷 보관하시기 좋고, 계절옷하고 이렇게 따로 또 보관하셔도 되고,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도 창이 있는데, 저희 집에 드레스룸에 4배는 되는 것 같아요, 크기가.
<laughs> 네, 그리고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욕조가 또 부스가 또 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변기 있는 쪽에 또 여기도 부스가 또 따로 되어 있고,
아니, 42평이라도 안방에 이제 욕실에 욕조가 있기는 좀 드물거든요.
네, 여기도. 네,
이것도 참 특징적인 것 같고, 여기 별도로 이렇게 부스를 따로 해놓은 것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호텔식으로, 그죠?
네, 네. 네, 여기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네, 세면대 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수납 다 가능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 아파트의 이제 장점이에요.
잘 해놨다.
그래서 호텔식 컨셉으로 이렇게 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또 바닥난방 되실 거고, 그죠?
네, 맞습니다.
복합 환풍기 있고. 아, 이 면적이 너무 마음에 든다.
네, 50평형대 느낌이에요.
50평, 50평 넘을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laughs> 아, 팀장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시청자분들이 우리 팀장님한테 직접 안내 받아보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제로 진행된다고 하는데 그냥 당일날 바로 오셔가지고 찾는 분들이 계신데.
네, 그렇게 오시게 되면, 네, 입구에서 대기줄도 또 서셔야 되고 하니까 미리 하루 전에 예약을 해주시고요.
네. 네.
저한테 꼭 전화를 주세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미리 예약하시면 바로 이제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전 예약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방문하시면 또 이제 락앤락 세트 사은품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4일, 5일, 6일 청약 일정이에요.
네.
그래서 청약 통장 있으신 분들은 이제 청약을 하셔야 되는데 4일날 특공이고 5일날 저희가 1순위 접수, 6일이 2순위 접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전에 청약을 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또 제가 상품권 증정을 해드리니까 고객님께서 미리 이제 연락을 또 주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래요. 다른 분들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우리 전혜리 팀장님한테 꼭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boodongsan chodan
전혜리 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